네, 백신 도입과 접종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당장은 전담 요양병원을 운영할 정도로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광주시 박향 복지건강국장 모셔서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아, 요양병원발 감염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게 과연 통제 범위 내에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어떻습니까?
지금 엊그제 효정 요양병원에서 하루에 오십삼 명의 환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확진자를 빨리 어, 전담병원으로 후송하는 문제인데요. 우리 지역의 광주와 전남에서 확보 병상을 스물다섯 병상 확보했고요. 또 이번에는 중앙정부가 함께 공동 대응을 해서 중수본에서 스물여덟 병상을 확보해서 지금 오늘 내일까지, 오늘 추가 또 네 명 확, 어, 확진자 발생한 숫자까지 내일까지는 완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또 추가로 발생될 수 있는 환자에 대해서는 음, 어제 그 등록을 마친 헤아림, 어, 감염병 전담 요양병상으로 후송을 하게 되면, 어, 요양 환자에 대한 그 조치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코로나 종식으로 가기 위해서 백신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네.
이 백신을 언제 맞을 수 있느냐, 이런 관심들이 시민들께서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네.
과연 백신을 언제 맞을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코로나는 언제쯤 끝나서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을 것인지 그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지금 정부에서 그 범부처 협업기구로 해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대응 추진반을 구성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질병청을 중심으로 옮기고 그 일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질병청 발표에 따르면 저희들이 이월부터는 접종이 가능할 거라고 보고요. 그다음에 이제 십일월 그 플루, 인플루엔자가 유행하기 전까지는 접종을 완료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지역에서도 똑같은 시간표대로 갈 수 있는 건가요?
네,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네.
아, 백신 물량이 확보가 충분하다고 하면 이게 다 같이 맞으면 좋겠지만 그게 순차적으로 확보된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잖아요. 그럼 우선순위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우선순위로 접종이 이루어지는지.
대개 이제 우선순위는 인플루엔자하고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그래서 주로 고령자, 그다음에 의료인은 현장에서 뛰어야 되기 때문에 의료인, 여기가 현재 고려되는 우선순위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인플루엔자와 또 코로나 백신의 차이점은 인플루엔자는 이미 안정성이 검증된 백신이지만 코로나 백신은 아직 안정성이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도 중요하지만 또 이걸 배제해야 될 대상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임산부라든가 아주 어린아이들은 예방접종 안정성이 아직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아마 고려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질병청에서도 가장 먼저 맞아야 될 우선순위는 이제 어느 정도 저희들하고 공유는 했지만 그 배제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은 정확한 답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럼 광주 시민이 약 백오십만 정도 된다고 치면 백오십만이 다 맞는 게 아니네요.
네네.
저희들이 이제 인플루엔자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가장 고위험 그룹 오십이만 명 정도를 저희들이 무료로 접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고위험군이 아니기 때문에 유료로 접종을 하도록 하고 있죠. 그래서 아마 이런 그런 룰에 따라서 이제 질병청에서는 우선 고위험 대상자, 그럼 오십이만 명 중에 저희들이 가장 좀 안정성에서 떨어져서 못 맞을 분이다 하면 임산부 정도, 또 아주, 아주 어린아이, 그거 말고는 인플루엔자와 유사하게 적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이게 한 번 맞고 끝이 아니잖아요.
네네.
두 번 맞아야 된다고 하고 그러면은 어, 언제쯤 이게 끝날 수 있을 것인지, 이게 저기 순차적으로 우선순위로 접종을 하고 그리고 나서 끝나는 시점, 코로나 종속, 종식 시점이 언제쯤 될까요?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집단 면역을 한 칠십 퍼센트 형성하게 하려면 이제 이월부터 접종을 한다고 했을 때 십일월까지가 목표인데, 이제 이게 항체가 형성되기 시작 시점이 한 이, 이 주 정도 되고요. 항체 역가가 이제 모더나 기준으로 하면 삼 개월에서 좀 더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간으로 놓고 보자면 이제 백신이 확보되는 대로 고위험군부터 놓기 시작할 거고, 그 다음 놓기 시작하면 목표는 십일월 말 안에 칠십 퍼센트로 완료를 해야죠. 그러면 그 사이에 이제 코로나 발생하는 숫자라든지 또 그 전파하는 속도가 좀 늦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속도는 최대한 빨리 내겠지만 적어도 늦어도 십일월까지는 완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접종 완료 시기가 십일월이면 실제 일상으로 복귀하는 시점은 내년 초가 돼야지 가능하겠네요.
네. 이제 저희가 판단할 때는 완전하게 일상으로 복귀하는 것은 그래도 접종이 완료되고 이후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그 과정에 백신을 접종하는 과정에 이제 저희가 코로나 대응을 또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서 일부 조금씩 복귀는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미 접종을 시작한 나라들이 있잖아요. 영국, 미국 여기서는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 접종이 예상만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네네.
예, 늦어지는 이유가 이 인프라 때문이라고 그러거든요.
네네.
우리는 준비가 좀 되고 있나요?
네, 그래서 질병청에서도 그 인프라 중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 인플루엔자 백신과 다르게 저온에서 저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이, 운송하는 과정, 그 다음에 우리 지역에 왔었을 때 지역에서 어떻게 보관할 것인가, 그러면 영하 이십 도, 팔십 도 뭐 이런 것을 모든 의료기관이 유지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센터를 하나 정하는 거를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작년 말에 지자체하고 공동회의를 통해서 일단은 백신을 보관하고 콜드체인을 유지해야 되니까 보-, 운반하고 보관하는 관-, 문제는 저희들하고 좀 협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 인력 보상이나 하는 문제는 좀 유럽이나 미국과는 다르게 우리가 일반 의료기관에 백신 접종을 하고 접종 수가까지 이제 보상하는 걸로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을 기본으로 추가로 보완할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